안녕하세요. 시월 이일 수요일 달려라 주식입니다. 자, 오늘 주말간에 중동전쟁 이슈가 좀 있어갖고 미장은 빠졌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오늘 걱정을 많이 했는데, 아, 영 점 이삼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. 거의 보합이라고 봐야겠죠. 시작은 영 점 팔육으로 시작했다가 조금 끌어올리고 끝난 모양이고요. 여기서 횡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정말 쉽지 않은 장입니다. 요즘. 요즘 정말 이 팔월부터 시작해서 팔월 일일, 사실 이날부터 칠월부터 지금 이렇게 빠져서 밑에서 기고 있는데, 아, 금투세, 지금 뭐 마지막 희망은 금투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월 사일 날 민주당에서 위원총회에서 금투세가 유예되면, 아, 최소한 좀 살아나지 않을까. 마지막 희망은 거기다 거는 <laughs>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빅컷도 나오고 다 했는데 특히 우리나라 시장은 아주 비빌대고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. 아, 뭐 전 종목이 다 빠지다시피 해갖고 오늘 석유 관련주하고 뭐 특별 개별 이슈 있는 종목 빼고는 다 빠졌습니다. 뭐 그냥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. 반도체 종목 보고 있던 거, 코아시아, 어보브반도체 뭐 같은 비율로 다 빠졌습니다. 이 퍼센트 뭐 이 정도로 빠졌고요. 윈팩이 오늘 그나마 윈팩이 조금 장중에 플러스로 전환됐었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워트도 똑같이 빠졌고요. 에이치비테크놀러지 유리기판주 오늘 제이엔티씨가 좀 상승이 나왔는데 얘는 별로 영향을 못 받았습니다. 어, 제이엔, 에이치비테크놀러지 그래도 뭐 양봉 그 정도로 만족하고, HB솔루션 보합, 아, 그 다음에 케이티씨에스는 뺐습니다. 관심 종목에서 이거는 뭐 널뛰기를 하고 있어갖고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데서 물리면 세게 맞죠? <laughs> 또 갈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내려올 확률이 높죠. 뺐습니다. 필에너지 제가 만 팔천 원에 샀는데 오늘 그 가격대에서 놀다가 좀 빠졌습니다. 아, 여기 매수권이라고 봅니다. 저는 매수권이라고 보고요. 어, 이 부분에서 좀 한번 매수해 볼 만하다. 필에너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디알텍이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. 제가 요 며칠 말씀드렸었죠. 디알텍 요, 요 정도 날짜 지금 사, 오일 지났는데 한번 상승 나올 때다 해서 사실은 아침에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. 분봉으로 한번 매매 일지로 볼게요. 음, 결국은 매도를 안 해갖고 뭐 별 삼 분봉 정도로 보면, 어, 시초에, 시초에 매매했고요. 매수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상승 나와줬는데, 큰 상승이라 그래봐야 한 오 퍼센트, 사 퍼센트 정도 올랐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산 가격이 한 일 퍼센트 정도는 떠서 시작한 거라. 그 다음에 이렇게 눌림목 줄 때, 아, 일 분봉으로는 요 시점에 이제 이십 분봉을 돌파했습니다. 그래서 요때 샀는데, 요때 물량 좀 담아서 이거를 어, 넘어서는 양봉을 기대하고 산 건데, 이렇게 올라가나 하더니 빌빌빌빌 대고, 어, 요때 살짝 나왔네요. 예, 요때 살짝 나왔는데 좀 더 봤습니다. 사실 저는. <laughs> 저는 좀 더 보고 안 팔았었는데 이때 크게 음봉 한 방이 그냥 순식간에 나와서 좀 가격을 뺐습니다. 윗꼬리를 달고 있는 거는 요즘 계속 매매 추세가 그래서, 어, 어느 시점이냐는 부분인데 너무 짧았습니다. 이거 올라간 상승폭이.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까지는 삼천백 원 이상까지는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하고 기다렸던 건데, 음, 삼천육십오 원을 찍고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그냥 오늘은 안 팔고 갖고 있습니다. 오늘 안 팔고 한번 시월 사일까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 사일까지만 봐서 지금 뭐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큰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한번 더 한번 잠깐이라도 나오는 거 보고 먹고 나오겠다 이런 느낌이고요. 어, 엘에스 일렉트릭하고 전선, 대한전선은 같은 섹터죠. 근데 요거 제가 오늘 팔았습니다. 오늘 대한전선. 음, 네, 오늘 이것도 이 퍼센트대 매도했습니다. 이거 사실 한 육, 칠 퍼센트까지 수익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더 타고 올라갈 걸 기대했던 건데 이렇게 빠져서 어제, 어제 여기 오일선 침범하면 기분 나쁘다 했었는데 오늘 더 밑으로 빠지길래 정리해버렸습니다. 뭐 여기서 못 팔아, 못 파는 게 좀 아쉽지만 사실은 저는 천삼백 원 이상을 보고 있던 거기 때문에 열 자리는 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요즘 뭐 그냥 단기 매매를 해도 그렇게 시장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원하는 가격대에서 팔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엘에스 일렉트릭하고 대한전선은 지금 추세가 꺾였습니다. 다 오일선 밑으로 빠졌습니다. 얘도 대한전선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다시 좀 돌아서는 모습이 나올 때까지는 좀 치워놓고 그냥 관심 종목에서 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에너토크를 오늘 손절했습니다. 오늘 사 점 오 퍼센트, 제가 시초가에 매도 사인 드렸거든요. 육천백팔십 원에 매도하셨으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손절 처리됐을 겁니다. 우리 목표 수익반 분들. 아, 수익이 있었었죠. 이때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있었는데 이 정도까지는 볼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매도를 안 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꺾이니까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. 이게 요런 자리에, 요런 자리에서 수익, 더 올라가 줘야 될 자리들에서 꺾여 내려가니까 좀 어렵습니다. 자, 뭐 사 퍼센트 정도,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저 손실은 너무 마음 쓰지 마시고요. 지금 장이 이렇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 다른 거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 봐도 대부분 손실이 많이 나고 계십니다. 근데 될 수 있으면, 음, 손실폭 적게 매매하려고 하고 있는데, 음, 좀 회복될 때까지는 천천히 좀 관망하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다 뭐 이런 장에서 수익 나시는 분 있으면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. 예. 뭐 어쨌든 좀 좋아질 때까지 잘 버티면서 섣부른 매매하면서 손실을 키우는 것보다는 이럴 때는 조금 관망하면서 차분히 견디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